있지. 또 나올까? 일단 해보자. 흑! 제! 가! 헬로 카봇!
불렀나, 친구?
응, 에이스. 내일 우리 아빠 렌터카가 되어줄래?
렌터카? 이곳저곳 떠돌아다니면서 피곤하게 돌아다니는 참말이냐? 난 카봇 친구 말고는 아무나 태우지 않아. 그런 일은 거절이다.
치, 의리의 화신이라더니.
어? 의리, 의리.
어,
차탄, 안녕.
어? 아빠, 이거 무슨 차야? 멋지다.
<laughs> 차탄, 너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빌렸지.
우와, 정말 차 좋은데. 우와, 아빠 최고!
<laughs>
친구, 난 의리 지켰다.
고마워, 의리의 화신 에이스.
탄이니?
우와, 아빠다!
이런.
아, 에이스, 거꾸로 됐어. 이쪽이 앞이야.
실수다.
안 자고 뭐해, 아들. 내일 여행 가려면 일찍 자야지.
차 잘 있나 보려고. <laughs>
녀석 엉뚱하긴. 빨리 들어가서 자.
알았어. 에이스, 부탁 들어줘서 정말 고마워.
고맙긴 친구. 내일 신나게 드라이브 하자고.
그럼 잘 자, 에이스.
차탄, 너도 잘 자라.
에이스, 내 비밀 친구. <laughs>
<laughs>
아빠, 사고 났나 봐.
잠깐만 있어봐.
넌 차 안에 있어?
알았어.
아.
우리 야옹이 심심하구나. 아빠가 운전하구나. 이따가 놀아줄게. 아이고, 이쁜 것. 어? 야, 비켜, 비키라고!
뭐야?
우리 타니!
엄마! 아빠!
잠깐, 걱정 마. 내가 구해줄게.
에이스!
가운 에이스 트랜스포메이션.
에이스, 저기 차 떨어진대!
아니, 잠깐. 잠깐만, 여기서 기다려.
에이스, 조심해!
야!
에이스, 너도 뭐 껴내는 건 어때?
혼자서만 알았어.
에이스, 더 빨리 해!
안 되겠다. 로켓 부스터 파워!
부딪힌다!
됐어.
에이스, 잘했어!
뭐, 이 정도야 기본이지.
이럴 줄 알았어. 이랑 자주 놀아주는 건데.
나도 잔소리 조금만 할걸.
약속 꼭 지켜.
지키고 싶어도 우리 타니가 없잖아.
응? 어? 어떻게 여기 있는 거야, 네가?
아까 밖에 나와 있었어.
잘했다. 잘했어. 정말 고마워.
그래, 잘했다, 아니? 렌터카.
지금 차가 문제예요.
어, 에?
아빠, 그 차도 괜찮아.
어, 내가 떨어지는 거 두 눈으로 봤는데.
그러게요. 어떻게 된 거지?
그건 비밀. 하나, 둘, 하나, 둘. 잡아줘. 집까지 내기다. 그럴 줄 알았다. 치사바도. 잠시만 기다려. 에이스 부를게. 에이스, 도와줄래?
물론이지. 내 친구를 괴롭히다니 정당한 불도.